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인 배우 류아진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신인 배우다 보니까 저를 어필해야 되는 그런 다양한 프로파일을 작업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 프로필 촬영을 왔습니다. 스타 제국이라고 지금 한참 잘 나가는 제국의 아이들이랑 나인뮤지스 그리고 주얼리 선배님이 있는 곳인데요. 거기서 뭐 예원이랑 그리고 선배님 뭐 동준이라고 제국의 아이들의 그 친구랑 같이 처음에 데뷔 생활을 했던 친구들이에요. 어, 예전에는 제가 좀 약간 눈매가 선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불쌍해 보이고 그런 역할들이 제가 맞고, 맞다고 생각했어요. 어, 근데 최근에는 이제 나이도 이제 좀 스무 살 중반대로 넘어가고 하니까 좀 뭔가 성숙되고 좀 카리스마 있는 역할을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좀 악역이나 뭐 이런 역할을 <laughs> 해보고 싶었어요.
음, 구체적으로 예를 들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뭐 영화나 드라마 쪽이나.
네, 이유리 선배님이 나오는 그 악역 그런 역할을 해보고 싶어요.
아, 예.
네.
어, 매일매일 운동하고 싶지만 어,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 운동하고 있고요. 오면은 한 시간은 유산소, 한 시간은 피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쭉 들어가고 오케이. 둘, 셋, 넷. 어, 지금 여러 일들을 하시면서 몸에 불균형이 상태가 오신 상태세요. 그래서 그 상태를 저희가 운동을 통해서 앞으로 일상생활에서 좀 더 편리 할 수 있게 어, 불균형 개선이라던가 어, 몸매 라인을 위주로 포커스를 잡고 지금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아무래도 그러니까 이십 대 중반으로 넘어가면서 엉덩이 부위가 제일 신경 쓰이더라고요. 이렇게 탄력 있는 엉덩이나 이렇게 힙을 보면은 이렇게 눈길이 가더라고요. 저도 같은 여자지만. 그래서 엉덩이 <laughs> 힙 부분에 운동을 중점을 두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운동 후나 전 때 공허감을 달래기 위한, 위해서 먹는 간식용인데요. 어, 이거는 저지방 요거트고요. 거기에 같이 믹스해서 먹는 견과류고요. 평상시에 어, 마테차를 즐겨 먹고요. 운동 후에는 다이어트 음료를 먹고 있습니다. 네, 이 약은요, 제가 촬영 전이나 아니면 밤늦게 <laughs> 가끔 저도 사람인지라 야식을 좀 하는 편이거든요. 그때 이 약을 먹고 일어나면은 그 포타슘이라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이 약에 붓기를 빼주고 몸에 있는 소분기를 빼주는, 어, 저에게 필수품 약입니다. 어, 저도 촬영을 하거나 그럴 때, 어, 길어지거나 뭐 그런 일정치가 않은 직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 매 식사를 뭐 끼니에 맞춰서 삼시세끼를 이렇게 시간대에 맞춰서 먹지는 못해요. 하지만 조금씩 소식하는 편이고요. 많이 여러 번 나눠 먹는 편입니다.
를 하시면은 거기에 해당되는.
어, 최근에 제가 뭔가 색다른 취미를 배워볼까 하는 와중에 디제이 음악을 주로 이렇게 접해보니까 어, 나도 한번 음악을 믹싱해볼까 하는 마음에 여기를 오게 됐습니다.
네, 예전에는 음악을 선곡해서 들려주는 행위를 얘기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거기에 추가로 오디오 퍼포먼스 그리고 에프엑스 등등을 이용해서 들려주는 행위를 얘기합니다. 음, 일단 리스닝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 이제 오디오 믹서를 통해서 많이 만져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이 년 전에 마이애미의 유엠에프라는 뮤직 페스티벌에 참가하게 됐었어요. 같이 친구들이랑 놀러 간 적이 있는데 너무 그 음악이 제 귀에 꽂히는 거예요. <laughs> 자세히는 모르지만 어, 앞으로 디제이에 대해서 뭐 알고도 싶고 어, 뭔, 뭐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열광하는지 어, 너무 이렇게 마음속으로 짜릿했던 기억이 나서요. 아, 나도 한번 배워보자 해서 어, 이 취미를 갖게 됐습니다. 흔히 말하는 저희들 요즘 클럽이나 이런 홍대, 뭐 강남의 클럽에서 보면 요즘 라운지에서도 이런 일렉이나 뭐 하우스 음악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냥 술 먹다가 많이 접하다 보니까 스트레스 해소도 되고요. 그냥 내가 일반적인 음악을 접하는 것보다 좀 색다른 표현력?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있는 장르들이 많아서 어, 좋은 것 같아요. 음, 아직 제가 감히 말씀드리기에는 디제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어, 죄송한 얘기긴 하지만 이론적인 부분이든 뭐든 다 부족한 게 너무 많아요. 아무것도 모르는 백지인 상태인데요. 지금부터 열심히 좀 이론적인 면도 배우고 어떤 디제이들이 어떻게 활동을 하고 세계적으로 무대에 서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음악에 대해서 더 공부해서 저도 앞 곡을 좀 작곡을 해서 디제이 무대를 서는 게 목표입니다.
아저씨, 이곳은 어디입니까?
네, 여기는 제가 평상시에 피로, 피곤에 찌들려 있을 때, 그리고 뭐 촬영이 있는 전날 이렇게 관리받는 곳인데요. 음, 많은 연예인들이랑 아나운서분들이 여기서 관리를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소문을 듣고 여기서 관리를 받고 있습니다.
아, 네. 오늘 그 아저씨가 받을 관리는 그 건강 관리인데요. 골반을, 틀어진 골반을 반듯하게 해주면 여성들의 경우는 뭐 생리를 하거나 출산하기 위해서 골반이 벌어졌다가 다시 모여지거든요. 틀어진 골반을 반듯하게 해드리면 전체적으로 혈액순환이 좋아지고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우리가 뭉친 뭐 어깨라든가 몸 전체가 척추, 골반 다 반듯해지기 때문에 건강해지고 몸이 가벼워지는 그런 건강 골기 테라피라는 관리를 받으시는 거거든요.
네, 스케줄이나 뭐 이런 뭐 활동이 많은 날에 운동을 하고 또 여기 마사지를 받고 근육을 풀어주고요. 또 운동을 하면서 비틀어진 뭐 뼈나 뭐 근육들 이런 걸 하나하나 맞춰주고 관리해주니까 확실히 어, 시원하고 또 뭔가 몸이 바른 자세로 교정되는 느낌에 좋은 것 같습니다. 평상시에 뭐 똑같죠. 뭐 운동은 시간 날 때마다 일어나서 항상 하고요. 그리고 제가 자격증 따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새롭게 배우는 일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네일 아트 자격증을 따고 있고, 뭐 뷰티 관련된 잡지책도 많이 보고, 네, 작년에 여름에 찍었어요. 부산에서 거의 한 달 반 가까이 어, 먹고 자고 하면서 찍은 영화인데요. 김상진 감독님, 주석 습격 사건 찍었던 감독님인데요. 쓰리썸머나잇이라고 손호준 씨 나오는 영화에 제가 뭐 큰 역은 아니지만 같이 참여하게 됐습니다.
음, 저는 평상시에 그냥 집안에 곳곳에 있는 사물? 아무래도 관찰을 많이 해야 되고 그런 거를 트레이닝 해야 되니까 뭐 사물을 많이 자주 그려요. 오늘은 꽃병에 있는 꽃이 예뻐서 꽃을 좀 그려봤습니다.
네.
제가 우연치 않은 기회로 한상윤 작가님 초대로 어, 미술전에 참가하게 됐어요. 거기에는 뭐 슈퍼주니어 희철 씨랑 그리고 조영남 씨 전시하는 그런 자리에 제가 저도 출품을 하게 됐는데, 어, 불우이웃 아동 돕기에 참여한 거예요. 그 미술 작품을 전시를 하면서 그 기부금을 이렇게 불우한 친구들한테 기부가 되는 그런 기회가 생겨서, 어, 참여하게 됐어요. 저는 욕심이 사실 되게 많은 친구인데요. 다방면에. 어, 이제는 이렇게 너무 그거를 욕심내서 뭐 하고 찾고 뭐 그러지 않고요. 그냥 내 라이프를 즐겨가면서 내가 하고 싶은 연기 생활을, 어, 즐겁게 임하면서 일들을 꾸준하게 나이가 들어서도 할 수 있는 그런 오래가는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나에게 S란 as it is다. 어, 있는 그대로 그냥 표현하는 게 저의 S의 비결입니다. 어, 먹고 입고 뭐 쓰는 거에 대해서 좀 자연과 함께 동화될 수 있는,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게 저의 미모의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